우리나라 대통령 하면은 우리 공부하는 사람은 아주 알기도 쉽고 또 알아야 합니다. 이분은 과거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사주입니다마는 이분을 과연 어째서 이분이 대통령은 되었고 또 어째서 이분이 감방에를 들어가야 하느냐. 우리가 이런 것 정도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강의를 해보렵니다. 9살이죠. 69살. 69살 2월 2일입니다. 2월 초이튿날. 예? 그러면 이렇게 사주가 나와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잘 알으신 게 그냥 한번 물어보랍니다. 자, 이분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어째서, 무엇 때문에, 무엇이 우리 일반인과 달라서 대통령이 되었겠습니까? 어째서 대통령이 되었을까요?
일반 사주하고 일반 사주 그 천간지지가 상당히 틀리네요. 그냥 아주 몰려있네요.
아니, 천원 일기격에 지지 일기격 진이 있어서 조금 그러긴 했고 어쨌든 간에 사주와 천원 일기격, 지지 일기격 그렇게
수하고 그냥.
진 때문에 안 되지.
예?
진 때문에 천원 일기격이
아니, 진 때문에 그러는데
이분이 우리 일반인과 다른 것이 아까 우리 조 선생님이 말씀한 바와 같이 이것이 다릅니다. 이런 사주 한번 봤어요, 여러분? <laughs> 우게 넉자가 똑같으니 나온 그런 사주 봤어요?
처음 봅니다.
저는 <laughs> 약을 지지다 보면 어쩌다가 한 10,000명에 하나라든가 뭐 몇천 명에 하나 어쩌다 하나씩 이런 사람들이 오긴 옵니다. 근데 이런 분들 보면은 조금 다른 데가 있어요. 다른 데가. 그래서 요 우게 넉자가 똑같으면은 천원일기라 그럽니다. 일기격이라. 이 격자가 들어갑니다.
천원일기격을 이뤘다. 그러면 하나의 격을 이뤘다. 그러면 제가 우선 설명을 해볼게요. 천원일기는 되었는데 지원일기까지 돼보면 더 좋아요. 그런데 해필이면 이 진짜가 임진년 진짜가 있어갖고 지원일기는 못했어. 요것은 못해버렸어. 요것은 되고 요건 안 돼버렸어. 그래서 이분이 여기서 문제가 조금 생겼어요. 그리고 이분이 천시를 타고났습니다. 천시. 천시란 건 뭐냐면 그때가 이 69살 먹었을 때 12월 19일, 양력으로 12월 19일, 그날은 선거일입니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냐? 묘합니다. 묘해. 참 이 사람이 아주 천기를 타고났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선거일이 언제인지 모르죠?
그러지요.
임자월, 달이 임자월입니다. 아, 임진년에다가, 임진년에 우리가 투표 안 했습니까? 임진년에다가 또 다른 임자월에다가 또 다른 갑인일에다가 이렇게 됐어요. 이 사주는 이 천원일기격이라는 사주는 첫째 임자가 강해야 합니다. 원래 임인이랄지 갑인이랄지 갑자랄지 그렇게 쭉 갑자를 타고났다든지 그러면 첫째는 이 임자가 강해져 버려야 돼요. 이 임자가 약해져 버리면은 운이 가버린 것이에요. 근데 묘하게도 그때 그 해가 임진년에다가 그것도 선거한 달이 임자월에다가 그런 게 임자가 몇 개 됐습니까? 임자가 6개가 되어버렸죠. 에? 그 해에 임자가 6개가 됐어요. 이 사람이.
그리고 요 인자도 만약 인자가 여가 있어버렸으면 기가 막히게 더 좋고 뭔 사건이 나들 않습니다. 그런데 해필 진짜가 있어. 그래서 지원 일기가 못 됐어. 그런데 또 그 날이 선거 날이 19일 날이 갑인일이요. 갑인일. 그러면 갑인이 몇 개가 되었습니까? 갑인이 4개가 되어버렸죠. 그러면 인이 말하자면 살아나 버렸다고 말이에요. 또 인도. 그러면은 이 토는 무엇이 밀어낼 수 있어요? 목이 많으면 토는 목극 토해갖고 이거 죽어버린 거 아닙니까? 토가 목 속에 들어가면 이겨내들 못하고 져요. 목한테는 져버려. 근데 목이 적잖이요. 그날 갑인일인 게 원칙은 지금 5개가 되어버렸단 말이야. 5개가. 목이 5개가 되어버렸어. 그날이. 그런 게 이놈 목극 토해본 게 이놈이 뒤로 뻥 자빠진 것이야. 그러면 이것이 얘가 인자가 들어오고 이거 없어져 버리면은 또 기가 막히게 좋은 날이 돼버리잖아요. 그날이.
교토에서 갔다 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그때 출마한다길래 이 사람은 무조건 당선된다. 다 모두 저 사주 본 사람들이 전부 박근혜는 안 된다. 안 된다. 여자가 어떻게 안 된다. 내가 그때 아주 강력히 말했어요. 이 사람은 절대 되는 것이다. 절대 된 사람이다. 내가 그때 이겼어요. 그건 무엇을 보고 그랬냐? 이것을 보고 그랬어요. 이것을 보고. 이미 강해져 버리게, 인도 강해져 버리게, 인이 5개가 적장이 되어버린 게. 그러니까 천원일기도 되고 지원일기가 만들어져 버렸다 그 말이야, 그날. 만들어져 본 게 자연이 될 건 사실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면 이 사주가 무엇이 병이냐? 이 중에 아까 우리 조 선생님이 잘 지적했는데 이것이 병이에요. 진짜. 인자가 되어버렸으면 더없이 좋을 거인데 진짜 이것이 병이에요. 그러면 진짜는 무엇이요? 여기에 사주에 진짜는 무엇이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한테 이것이 신이 뭐예요?
관입니다.
어?
남편이고 관이고 집이
관이고 남편입니다. 관이고 남편이에요. 관이 남편 아닙니까? 토극수를 해버려요. 그래서 내가 뭐라겠냐면 이 사람은 항시 남자만 피하면 산다. 남자만 멀리하면 성공한다. 남자만 멀리하면 절대 국정농단이 나오들 않고 자기가 쫓겨날 일이 안 생긴다. 그걸 주의해야 한다. 내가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어쨌어요? 이 사람이 뭐로 망했습니까? 남자로 망했습니다. 이 사람이 남자를 따라가고 남자 좋아해갖고 망했어요. 처음부터. 그리고 아까 그 자기 간부라고 한 사람, 거시기까지 시겠지요. 비서실장까지 시겠죠. 그래가지고 그 사람하고 놀아나다 그때부터 일이 생긴 것이에요. 그리고 최순실이도 사실은 그러고 그러고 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병이 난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은 남자 가까이 하면 병이 날 것이다. 이제 큰 일이 났을 것이다. 내가 그 말을 그때도 했는데 과연 이 사람이 남자로 해서 결국 자리를 물러나고 오늘날 참 안 좋은 콩밥을 먹게 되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대통령이 된 것은 아까 이 천시, 하늘의 시를 자기한테 맞춰버렸어요. 자기한테. 딱 나한테 맞은 그 날이 오고 그 해가 오고 그 날짜가 오고 또 이 사람이 취임한 날이 뭔 날인지 아닙니까? 이 사람이 취임한 날이 뭔 날인지 모르죠? 취임한 날이 임술일입니다. 뭐 누가 뭐 받아준 것 같아요. 근데 받아준 것이 아니고 그것은 법정기일이에요. 법정으로 아까 1월 며칠 날이면 무조건 취임을 하게 되어 있어. 근데 그날 딱 본 게 임술일이더라고. 임술.
취임이 임술일이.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맞춰진 겁니까? 이거 하늘이 이 사람한테 딱 맞춰버린 것이요. 이제 자연히 그렇게 됐지만은. 그래서 그러니 이 사람이 안 될 수가 없다. 되기는 무조건 된다. 그 책에 보면 제가 그랬습니다. 되기는 된다. 무조건 된다. 그랬지만은 병신년이 되면은 그때는 문제가 생길 것이다. 제가 그렇게 써놨어요. 그거 보면 알아요. 병신이 되면. 그러면 어째서 병신이 되면 이 사람이 안 좋을 것이다. 문제가 생길 것이다. 그 어째서 그랬어요?
음,
충 지충이 되고.
인신충, 지충, 천충 다 되네.
응? 어째서 그래요?
지충하고 천충하고 다 돼가지고.
<laughs> 아이고, 아주 완전히 이제 도사님 되셨어. 천충, 지충을 때려버렸어요. 그때는 전부 자기 힘이 강해졌는데, 선거할 때는 병신이 오니까 인병충, 신이 신년이 오니까 인신충, 인신, 형살. 이거 때려 맞아본 게 힘이 없어요. 힘이 뭐, 여기 이 사주는 때려보면 힘이 없는 것이요. 왜? 왜 힘이 없는지 알아요? 자, 어떻게, 그것도 한번 답변 한번 해보세요. 어째서 이 사주가 힘이 없이 그렇게 쓰러진 겁니까? 운이 좋을 때는 잘 나가고, 운이 조금만 안 좋으면 망조가 된다. 내가 그렇게 애초에 처음에 그렇게 설명했어요. 그건 어째서 그런다?
성격이라 그 수하고 목하고 토를 제외한 나머지 운이 오면 치는 거 아닌가요?
진짜 참으로 다 공부 다 했습니다. 많이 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거 삼상격입니다. 삼상격. 이 사주를 삼상격이라고 해요. 삼상격은 이 세 가지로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수하고 목하고 토하고. 이 사주가 만일 일반 우리들 명의로 네 개로 되어 있다든가 다섯 개로 되어 있다든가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화가 치러온다든가 금이 치러온다든가 그러면은 막아볼 사람이 있어요. 막아볼 사람이 있고 또 살짝이 이렇게 목생화, 화로 해서 힘을 빼볼 수가 있습니다. 또 수생목 해서 뺀 것 같이 빼고, 목도 예를 들어서 목생화에서 그 사람이 그가 목을 못 치게 그렇게 말쓰세요. 그게 오행이 다 갖춰진 사주가 중화가 되었다 그러죠. 중화. 그래서 사주라는 게 중화가 된 사주가 제일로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주는 누가 되었든지 다른 사람도 이런 사주를 가졌으면 잘 될 때는 잘 되지만 망할 때는 사정없이 망해버립니다. 누구든지. 이 두 개밖에 없은 게, 크게 말하면 두 개. 예, 지금까지 해서도 세 개. 다른 사람은 다섯, 손도 있고 발도 있고, 예? 머리빵으로 질러고 싸워도 되고, 근데 이 사람은 싸울 것이 없어요. 다리만 있지 손이 없어, 없는 격이요. 그렇기 때문에 당할 때는 엄청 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나 쉽게 쓰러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얘기가 났으니 이 사람이 건강을 한번 봅시다. 우리 여태까지 건강을 봤으니까 이 사람 건강이 어떻겠습니까?
안 좋아.
심장이 제일 안 좋습니다.
심장, 폐,
아니 뭐 그렇게 여러 가지 볼 거 없어요. 아유 목부터 아니요.
위장.
목이 세 개인데 돈 하나요. 아니 이것이 안 좋지 도가. 그렇게 하는 법을 해야지. 이 사람은 원래 이것이 네 개가 되어서 대통령이 되었고, 또 이것이 네 개가 되면 계속해서 대통령도 할 거인데 요것 땀새 중간에 난리가 났어.
근데 목국토는 하는데
남자 땀새 난리가 났다고 말이요. 그런 게 이 사람 병이 무엇이냐면 요것이요.
해도 됩니까?
내가 그래서 이 사람은 나 그 끝에다 내가 적어놨을 거예요. 이 사람은 앞으로 위장이 안 좋을 것이다. 내가 안 봤지만 그렇게 아주 써버렸어요. 써갖고 내가 저 청와대 보냈어요, 그때. 이정현이가 그 시갈 때, 예? 이정현한테로 내가 보냈어. 자, 이래이래 한다. 예? 박근혜 대통령이 이래이래 한 게 잘 봐서 해라. 그때는 내 말 고지뜻도 안 해. 고지뜻도 안 해.
그래서 이 사람 내가 위장이 안 좋고요. 아니까 지금 감방에 들어가갖고 지금 뭔 약 먹고 있는지 알아요? 이 약 먹고 있어요. 위장약 먹고 있어요, 지금. 나도 모르겠는데 신문에 나왔더라고요. 위장이 안 좋아서 박 대통령이 지금 엄청 고민을 하고 있다. 그런 거 그 신문에 한번 났어요. 뭐 멀리 갈 거 아니라 이것 봐버려야 돼요. 이거. 그리고 이 사람이 이것 때문에 망했다. 이것만 아니면은 그렇게 큰 화는 없어요. 이게 처음 한번 그 쭉 봐봐요. 그분은 그 내력을, 그분이 살아온 길을 한번 봐봐요. 쭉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아까 채 뭐도 그래갖고 완전히 그 자기 아버지가 그 죽여불라겠어. 그 저 나온 것 보면, 그 책에 나온 것 보면. 그런데 박근혜가 울고 아주 사정을 해서 지가 아버지한테 그 사람만은 죽이지 말라고. 그리고 거기 나왔어요. 그 잡지책에 나왔어요. 그게 처음부터 그 사람이 요것 탐세 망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사주가 아주 정확하게 남자 아니면은 특히 남자 때문에 망한다고 나와버렸어요. 이 사람한테는 내가 만일 약을 지더라 그러면은 주로 이 약을 많이 해갖고 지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 약의 성질은 어떤 것이냐? 산사라는 약이 있습니다. 산사. 이 산사는 이제 산에 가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산사라는 약의 성질을 한번 봐봅시다. 자, 한번 따라 해보세요. 산사는 미가마니, 마소 육식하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산사라는 약은 맛은 달고 마소 육식하고, 육식을 주로 고기라, 뭔 고기다 먹으면은 싹 갈아서 녹여본다고 말이야. 갈맞자 아닙니까? 갈면 간다고. 마소 육식하고 또 요산 초창하고 따라서 소평건이라.
서편건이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산증기도 낫고 또 창, 이것은 종기 창, 종기 창자이잖아요. 종기도 낫고 또 소평, 여자는 배가 배불리 평자, 배가 이렇게 맥시 소화간다고 방방하니 되다 그 말이야. 그 방방하니 배가 부른 것을 녹여버리고 푹 내려가게 만들고 말이야. 건이 이를 건강하게 한다. 그래서 이 소화 잘 되는 약은 이 산사보다 더 좋은 약이 없어요. 산사가 기가 막히게 좋은 약입니다. 아주 그리고 이 약은 주로 고기 먹고 소화 안 되는 아주 최고로 좋은 약이에요. 이게 마소 육식이라고 해서 생겨. 육식. 고기가 소화 안 될 때는 막 요 산사를 먹으면은 바로 녹여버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약이 좋기 때문에 이 약을 많이 내가 권했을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끝낼랍니다. 이것.